괴담 읽어주는 남자. 안녕. 난 땡시장 근처에서 모텔을 운영 중인 사람이야. 인터넷에 숙박업소와 관련된 미신글들이 많이 돌아다니던데 내가 직접 운영하면서 겪은 일들이나 동료 숙박업소 주인들에게 들은 미신들을 알려줄게. 첫 번째, 객실에 사람 얼굴이나 동물의 얼굴이 들어가는 그림은 넣지 말아야 돼. 객실에 가끔 풍경화나 추상화 같은 건 있지만 사람 얼굴이나 동물 얼굴이 나오는 그림은 놔두질 않는데 가위 눌리는 사람들의 컴플레인의 요인이 되기도 하고 실제로 저런 그림이 있는 데는 컴플레인이 유독 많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 두 번째, 거지, 술주정뱅이, 길 물어보는 사람 기분 나쁘게 하지 않기. 이게 진짜 스트레스인데 숙박업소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특이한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 특히 시장 옆에 있는 숙박업소는 찌그러진 페트병 가져와서 뜬금없이 물 좀 달라는 사람도 있고 술 먹고 들어와서는 계단에서 자는 사람, 나이가 지긋하신 할머니들이 달빵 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거절하더라도 상대가 기분 나쁘지 않게 해야 한다는 미신이 있어. 기분 나빠서 들어와도 기분 좋게 해서 나가게 해야 손님이 꼬인다나 뭐라나. 뭐 그런 이유인데 짜증나긴 하지만 상업적인 룰에서 보면 그나마 납득이 가는 미신이야. 세 번째, 개를 마당이든 주차장이든 무조건 키워야 하고 뜬금없이 허공에 짖으면 그날 조심할 것. 이건 진짜 숙박업소 해본 사람들은 다 아는 미신일 거야. 숙박업소가 오래될수록 전에 운영하던 주인들이 꼭 하는 말이었어. 그리고 숙박업소는 주인이 바뀌면 개를 물려주더라고. 그래서 아직도 우리 업소에서 키우고 있는데 개가 허공에 짖으면 귀신을 본 거라서 그날 조심해야 되는 속설이 있어. 실제로 아는 형네 숙박업소에서 개를 두 마리 키우는데 그날 유난히 헛짖음이 심해서 방에 가둬놨는데도 계속 짖길래 찜찜해서 그날 할머니 손님을 안 받았는데 그 할머니가 다른 모텔에서 죽었다더라고. 네 번째, 밤에 객실 복도 끝에 가지 않기. 이건 그저 미신인데 보통 모텔 끝자락은 문이 없어. 요즘에는 이 부분에 가벽을 세워서 창고를 만드는데 어떤 모텔들은 그곳에 카트를 세워놓거나 테이블을 놓고 수건이나 휴지 같은 물건을 여분을 놔두곤 하는데 밤에는 어지간하면 복도 모퉁이에 가지 말라는 말이 있어. 귀신이 좋아하는 곳이라나 뭐라나? 뭐 이건 나도 그냥 들은 얘기고 난 맨날 가는데 별일 없더라고. 다섯 번째, 각종 노끈은 절대 객실이나 복도에 두지 않기. 숙박업소를 하면 빨래를 널어두려고 빨래줄을 설치하게 되는데 이때 사용되는 노끈 같은 것들은 절대 고객들이 이용하는 객실, 복도, 로비에 노출시키지 않아야 해. 어찌 생각하면 당연한 말이긴 한데 실제로 모텔하는 친한 할아버지가 말해준 건데 달방 사는 사람이 빨랫줄 새로 다리려고 사놓은 노끈으로. 그래서 그 할아버지는 모텔방에 커튼도 긴 거는 절대 설치하지 않는다더라고. 여섯 번째, 지하실에 갈 때는 꼭 둘이 가거나 개를 데려가야 돼. 모텔은 기본적으로 보일러실이 지하에 있기 때문에 지하실이 있을 수밖에 없어. 에, 그냥 구조가 그래. 근데 이 지하실을 가끔 정비나 점검하기 위해서 꼭 가야 하는데 무조건 키우는 개라도 끌고 가서 혼자는 가지 말라고 해. 실제로 지하실은 숙박업소 사장들 입장에서도 제일 찜찜하고, 내가 운영했던 모텔 전 사장도 지하실 가는 계단에서 자살했대. 왜 지하실은 그렇게 음침한 걸까? 일곱 번째, 죽은 사람이 나온 적 있는 방은 손님이 없어도 주기적으로 난방을 떼줘야 돼. 음기가 서려서 그렇다고 하는데 실제로 자살한 사람이 있었던 방들은 좀 습기가 더 차는 느낌이 있다나? 내가 운영한 모텔도 투숙객이 죽은 객실이 있었다고 몇몇 객실을 주변 사장님들이 알려줬는데 누수공사하니까 그런 거 다 사라지더라고. 이건 진짜 그냥 미신인 것 같아. 여덟 번째, 전 운영자가 죽은 모텔은 출입구에 부적을 붙여야 돼. 이건 집주인이 내가 우연히 발견한 우리 숙박업소 대문 이쪽에 부적이 붙어있길래 물어보니까 장사 잘 되게 해주는 부적이라고 했어. 근데 난 듣자마자 그딴 거 안 믿으니까 떼주세요 했지. 입주하고 좀 지나서 다른 모텔 사장이 놀러와서 그 얘기를 우연히 했더니 전 사장이 자살해서 집주인이 붙여놓은 거라고 하더라고. 무당 와서 부적 팔고 갔다고 그랬는데 집주인이 술 먹으면서 얘기해준 바로는 전 사장이 지하실에서 죽어서 액운이 꼈다고 했는데 나는 어차피 그딴 거 안 믿어서 신경 안 썼어. 어쨌든 장사가 안 되긴 했지. 아홉 번째, 손님이 없는 날은 해가 지면 일 층 문은 다 잠그고 옥상 문은 열어놓아야 돼. 이건 시장 근처 모텔 운영하는 할머니가 알려준 미신인데 손님 없는 날 문 열어놓으면 재수가 없어진다고 하고 옥상 문을 닫아놓으면 운이 못 들어온다고 해. 말도 안 되는 소린데 손님 없어도 보통 모텔은 야간에도 손님을 받기 때문에 문을 잠가놓을 수가 없는데 그 할머니는 꼭 그렇게 하더라고. 난 그냥 열어놓고 살았는데 만취한 사람이 들어와서 객실 복도에서 자다가 나한테 걸려서 경찰에 부른 적은 있어. 열 번째, 손님이 오래 안 들어오는 방은 젊은 커플이나 가족 손님을 받아야 돼. 손님이 오래 안 들어오는 방은 기운이 안 좋은 곳이기 때문에 커플이나 가족 손님처럼 좀 시끄럽고 에너지 넘치는 사람을 받아야 한다고 해. 근데 방 상태 체크하기에도 이것저것 다 쓰는 손님이 와줘야 좋기는 해.
이외에도 많은데 지금은 생각이 안 나네. 원래 내가 귀신도 안 믿고 미신 같은 건 더 안 믿는 성격이었는데 운영해보니까 왜 그런지 납득이 되는 미신들이 있더라고. 지금까지 들어줘서 고마워. 여러분들은 꼭 좋은 모텔 찾아서 가도록 해. 그럼 이만.